뭐를 하고 싶으신지, 예? 살고 싶은지, 예? 이제 끝을 내고 싶은지.
끝을 내고 싶었어요. 싶었어요.
약을 먹어도 안 죽고 손목을 그어도 안 죽고 목을 매달은다고 해도 본인네 신령줄에서 놔주시는 게 없고요. 아직도 애틋하다 그러고 서이 섭섭하다 그러고, 어? 본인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살부터 벌써부터 신이 어구차게 다 들어와 있는 형국이고, 어? 만약에 그때라도 본인이 신을 받아서 모셔서 지금까지 왔으면 선생님 소리나 듣고 가정으로 편안하게나 살고요 했겠지. 엎어놓고 덮어놓고 살아온 시절이 본인이 살아온 시절이 아니고, 예? 지옥고에 갇혀서 살아온 형국이 아니시냐고.
네.
불리던 대신이 분명히 들어서고요. 장검줄력도 들어선다 그러고, 예? 불사도 여바르게 들어오고 다 들어오는 형국이 아니시냐고. 웬만한 진짜로 어디 나가서요, 웬만한 무당보다 엄마가 훨씬 나아. 보고 느끼고, 예? 어쩔 때는 엄마가 보기 싫어도 그 형체도 보일 때도 있고.
네.
그래.
네.
그걸 어떻게 참고 살 거야?
근데 사람들이 미쳤, 미쳤다고 할까봐 말을 내색을 못해요.
안 미쳤다고 그래요. 걱정하지 마요. 미쳤다고는 안 하니까.
남들 눈에는 안 보이는 게 저는 보이는데요.
어.
근데 그걸 얘기를 하면은 상대방이 나, 나보고 미쳤다고 할까봐.
근데 보이는 거를 어떻게 근데 참고만 다 살아요. 엄마도 모르게 모르게 다 튀어나오지. 근데 어머니 미안한데 어머니 연세도 있어서 어? 신을 못 받는다 그래. 어? 그지?
네.
그리고 돈도 없어.
네.
신 받을 돈도 없다고.
없어요.
그리고 어디 가서 미안한데 설거지도 못해. 청소도 못하고.
근데 지금 하고 있어요.
어, 근데 못해. 아파서.
아파요. 예.
어, 나는 못한다는 게 아파서 엄마가 길게 길게 끌고 못 나가니까 어, 못한다고 하는 거고. 엄마를 보고 있으면 숨이 탁탁 막히고 어떻게 얘기를 해줘야 될지 실마리가 풀리는 형국은 아니라고.
그럼
지금 이상으로 엄마가 더 나아지는 거는 한 개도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너무 갑갑하고 힘들이, 힘이 들어서 요새는 말이 잘 안 나오거든요. 생각은 있는데 말이 입에서 잘 안 나와요.
어.
제가 그걸 느끼면서도
농약을 처먹고 죽은 사람도 있잖아. 어? 어. 옛날에 그게 뭐예요? 그 혓바닥,
말려 들어가고
어, 약 먹으면.
말려 들어가죠.
어. 그거 해서 돌아가신 분 누구예요?
글쎄 집안에 있기는 있는데 뭐. 그럼 제가 지금 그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음.
말이
저희네도 신이 바뀌잖아. 그쵸? 신령님이 기운이 바뀔 때가 있으면 저희네도 바뀌는 분으로 해서 기운이 바뀌어지잖아요. 본인도 똑같잖아. 내가 거짓말 안 하고 엄마, 내가 여기서 방을 흔들고요. 잠깐만 방을 흔들면서 축원하잖아? 엄마 금방 실릴걸? 근데 지금도 실려. 그냥 가만히 앉아 있어도.
저 지금 느낌이요. 여기가 멍해요.
어,
얼굴이 열이 오르는 것 같고
어. 우리 한번 들어볼까요? 예?
무서워요.
무섭다고요? 무섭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래야 본인의 조상이고 신령이고요. 신을 안 받았기 때문에 아직은 신령이 아니야. 그치? 조상이에요? 어떻게 끌고 나갈지 봐야 될 거 아니야. 왜냐면 아무리 만신이 점을 봐준다고 치잖아. 조상에서 꺾어놓는 거는 어쩔 수가 없는 거야. 그쵸?
그럼 제가 지금 어, 말은 하고 싶어도 누구하고도 얘기, 무슨 얘기를 하고 싶어도 말이 안 나오는 것은 머리는 말이 하는 말을 하는데 여기서 입이 마르고 말이 안 나오거든요.
해요. 어. 음. 음, 청산가리인가 뭔가 예전에 뭐 마시면 혓바닥 콱 말리면서 하는 거 있잖아요.
예, 예.
농약 같은 거. 그거 잡숫고 돌아가신 분이 기운이 지금 서려서 그래. 엄마.
음, 저는 제가 뭐 하다가 엎어져가지고 그게 충격이 있어갖고 데미지가 심해서 누구랑도 얘기하기 싫고 그래서 그러는 이게 데미지가 있어서 그런가 보다 했거든요.
어. 어. 아니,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야. 그런 생각은 안 하셔도 됩니다. 엄마, 그러지 말고 엄마 하고 싶은 거 얘기 좀 한번 해보시고요. 어? 해봐. 괜찮을 것 같아. 어?
하고 싶은 거 지금
얘기도 좀 해보시고 해보시라고. 괜찮을 것 같으니까.
지금 하고 싶은 게 집 언제 팔릴까? 빚, 빚 때문에.
어. 엄마 눈 좀 감아봐. 편안하게 계셔보세요. 예? 몇 월 며칠이에요?
칠월 칠일이요.
칠월 칠일?
네.
자, 인간의 조상인지 신의 조상인지 하여금으로 자, 저렇게 인간의 몸으로 하여금으로 조상인간을 다 죽이시오. 나오는 말 하세요. 애기 왔으니까. 머릿속에 있는 거 그냥 내뱉으라고. 걸르지 말고 생각하지 말고 입으로 그냥 나오는 말 다 하라고. 그냥 해도 돼. 마음 편하게 그냥 하라니까. 괜찮으니까.
지금의 끝이 어디까지 갈까요?
뭐 어디까지가 죽어야지 끝나지.
죽, 죽자니 죽게 되지도 않더라고요.
아니 지금 엄마한테, 예? 조상에서 애기를 데리고 들어와서 엄마한테 애기가 실렸으니까 그냥 얘기해보라고. 인간의 마음을 하지 말고 누른다고 하지 말고 마음으로 내린다고 하지 말고, 어?
이 고생이 끝나고 싶어요.
이 고생이 어떻게 끝나냐고. 본인이 지금까지 이렇게 왔는데.
집을 얼른 팔아갖고 빚 청산을 다 하고 그러고 싶은데 집도 빨리 안 나가고 지금 팔 개월 됐는데 내놓은 지 그걸 하면 빚을 갚을 수가 있는데
오월달
삼월 달에 내놨는데 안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집이라도 팔아갖고 모든 걸 정리하고 남의 집 새방을 들어가서 살아도 그게 마음이 편할 것 같은데 그게 그렇게 안 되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남의 집 일을 다 다니고 있는데 팔이 아파서 맨날 놀 때마다 주사 맞고 다니고 그러는데
물려내지 말고 그냥 얘기하라고. 조상 물려내지 말고 마음으로 물려내지 말고 그냥 얘기하라고.
그냥 얘기하는 건데요.
나 살고 싶어요. 평범하게. 그냥 평범하게 살고 싶어요.
음.
빚 없이. 내가 그동안에 살면서 죄도 많이 졌, 졌으니까 이런 업보가 오는가 본데 그냥 평범하게 살고 싶어요. 나도 해볼 짓 다 해보고 엎어보기도 해보고.
다 했잖아요.
예.
어? 안 해본 거 없잖아.
그쵸.
어, 그죠?
네.
무당집 다니면서 안 해본 것도 없고, 그지? 음, 안 되잖아요.
안 돼요.
그죠? 왜 안 된다고 생각을 해? 그 무당들이 잘못해줘서?
아니죠. 내가 진작에 신을 받아서 편안하게 신길을 갔어야 되는데 그래 차라리 편했는데 안 받아갖고 왜 안 받았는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내가 차라리 젊었을 때 받았으면 남들 구제도 해줄 수 있는 방편이 있고 그랬을 텐데 내가 뭐 잘났다고 내가 안 받았나 싶고 지금 와서 이제 기운이 없어서 이제 못 받을 나이고 그래서 노하신 것 같아요.
어, 어,
힘들게 이 길을 끄는 것 같아요.
어. 이제 말하는 건 편해졌네. 어?
예?
말하는 건 편해졌어.
그래요. 그래서 지금 와서 후회하면 뭐 할 거예요. 이미 나이는 지나고 해먹을 거 다 해먹고 다 이렇게 됐는데 그래서 후회는 많이 하는데 더 이상 이제 물러날 길도 없고.
아버지 언제 돌아가셨어요?
아버지 한 이십 년 됐어요.
이십 년 됐어요?
네.
아버지 고향이 어디예요? 사시던 데가?
청주요.
청주 사람이에요, 원래?
네.
아버지 다? 할아버지?
예, 지금까지 저희들까지.
청주 어디예요?
지금 엄마가 사시던 때가 용암동, 그리고 지금 봉명동 오빠가 사시고
어, 어. 엄마는 살아 계세요?
돌아가셨어요. 삼 년 전에.
그래요? 응.
근데 엄마가 그렇게 보고 싶어서 엄마 살아계실 때는 그걸 몰랐는데 엄마가 돌아가시고 나니까 엄마가 그렇게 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산에도 기회 있을 때 갔다 오고
응. 어,
그러는데 내가 너무 힘들어지니까 엄마, 엄마가 있었으면 엄마한테 의지라도 하고 말이라도 했을 텐데 아무도 없고 형제들도 내가 돈이 없어지니까 나를 무시하는 것 같고 내가 전화 한마디 하기도 내가 돈이 없으니까 이제는 내 자신이 비참해지고 초라해져서 전화하기도 싫고 주위에 친구도 만나러 다니기도 싫고
어, 어.
사람이 살면서 돈이 최고라는 생각이 물론 옛날부터도 있었지만 없어지고 나보니까 너무너무너무너무 초라해지고 빚을 갚기 위해서 진짜 너무 아픈데도 나가야 되고 남의 돈은 빚이니까 빚은 갚아야 되고 하루, 하루 이틀이라도 늦으면은 전화가 빗발치니까 아 그래서 또 나가서 일해야 되고 내가 이렇게 해서 살아야 되나 싶고 아 정말로 혼자 있을 때 밤에 혼자 있을 때 두세 시까지 잠 안 자고 있을 때 진짜 약 먹고 술 먹, 술 한잔 먹고 미친 척하고 약 털어놓고 싶고
나 몸 배려 하지 마. 그거는.
누구한테도 말도 못하겠고 상의할 사람도 없고 유일하게 저 동생 친하게 지내면서 네 속 알고 내 속 알고 이러면서 저 친구한테만 그냥 털어놓고 아우 머리야 그러는데 더 이상 갈 데가 없어요. 물러날 데도 없고 진짜 물러날 데도 없어요. 진짜 차비가 없어서 교통카드를 애겨가면서 쓸 정도로 그럴 때까지 왔었고 전기를 끊겨본 적도 있었고 최근에 그렇게까지 막, 막, 막다른 길까지 가다 보니까 아 진짜 막 옥상에서 뛰어내려, 뛰어내리고 싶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 집 지금 사는 거 조그마한 집인데 그걸 어렵게 장만을 해서 거기서 한 이십 년째 가까이 사는데 그거를 내놨어요. 이거라도 팔아서 빚 갚고 내가 그냥 살살 안 아플 때만 알바로 다니면서 그냥 살자 하고 그것도 안 나가요. 아, 왜 안 나가는지 모르겠어요. 집도 보러도 안 와요. 한 번 딱 왔어요. 아, 머리 아파. 몸뚱이는 자꾸만 아프고 아픈 데만 많고 눈도 백내장이 너무 심해갖고 안 보여갖고 수술한 지 얼마 안 돼요. 한 삼 개월 돼가는데 그것도 어렵게 어렵게 남의 카드로다가 빌려서 보험료 받아갖고 내고.
지금 본인, 예? 머릿속에서 나오는 말 말고요.
예.
그냥 이, 이렇게 저렇게, 어? 주저리 주저리 뭐가 계속 나올 것 같아. 얘기가. 근데 본인이 얘기를 하시는 게 아니고요. 예? 본인 엄마든 아버지든, 예? 거기서 지금 얘기를 자꾸만 하려고 그러거든?
그 마음 편안하게 편안하게 먹으시면서 하세요. 지금 아버지가 그렇게 가셨나 어머니가 가셨나, 어? 어, 뇌출혈인지 뒷목 잡고 혈압이 있으셔서 가셨는지 그 양반이 분명히 지금 들어오거든?
아버지가 중풍으로 오 년 할 때 돌아가셨거든요.
응. 그럼 뇌출혈이 있어서 중풍이 되는 거잖아?
네.
그죠? 어. 미안한데 야이년아 그랬던 분이 누구야?
엄마야.
그래? 내가 들은 거 그대로 해줄게. 엄마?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아있냐나. 어? 어렸을 때 어렸을 때 영특하다고도 하고, 어? 뭐든지 다 해먹고 살 것 같았던 너 아니었냐고. 어? 이 뭔 지랄을 하고 사는지를 모르겠다고. 어?
엄마한테 혼나도 싸. 엄마한테 혼나도 싸. 내가 왜 그 미친 짓을 했나 몰라. 나이 들어서 왜 장사를 한다고. 나는 엄마한테 욕먹어도 싸. 근데 엄마가 살아서 나한테 욕해줬으면 좋겠는데 엄마 없잖아. 엄마 없잖아. 엄마가 없는데 엄마가 지금 그 말 해봤자 나한테 무슨 소용이야. 엄마 있을 때, 엄마 살아있을 때 나한테 욕하고 했을 때 그때가 차라리 좋잖아. 엄마 죽고 나서 왜 그 말을 해. 엄마 내가 산에 갔을 때, 엄마 전에 산에 갔을 때 엄마 나한테 한 말도 안 했잖아. 엄마 내가 엄마를 붙잡고 엄마 보고 싶어서 왔다고. 그래도 엄마 말 한마디 안 했잖아.
들어를 처먹었어야 얘기를 하지.
음.
이거사.
아이고.
들어를 처먹었어야.
아, 말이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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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엄마는, 엄마는 화나면은 워낙, 워낙에 욕을 많이 했잖아. 아, 때리고. 근데 지금은 엄마한테 차라리 맞고 싶어. 그게 더 좋아. 아, 아, 엄마가 보고 싶어도 못 보고, 엄마가 살아계실 때가 차라리 낫고. 옛날 노인네들, 옛날 어르신들 있을 때 잘해, 살아계실 때 잘해. <laughs> 그 말이 뭔지 알겠고. 아, 엄마, 엄마가 살아있으면 내가 이렇게 힘들 때 엄마 옆에 가서 뭐 푸념이라도 하면은 훨씬 덜, 덜 힘들 텐데. 엄마 있을 때는 엄마 귀한 줄 몰랐는데, 아휴, 지금에 와서 보니 엄마 부모 살아있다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부럽고, 어, 엄마 나 좀 도와주면 안 될까? 내가 엄마의 사랑이 그때 더 잘했어야 되는데 엄마 미안하고 나 좀 도와줘. 아, 이제 나 좀 도와주면 안 될까? 나 그냥 다른 욕심 없고 집 팔려서 남의 빚만 갚아도 좋은데 아니 엄마 살아계셨으면 나 그거 못하게 했을 텐데 한순간에 다 털어먹고 어, 빚까지 남아갖고 내가 지금 그 빚 갚느라고 너무 화독거려.
해주고 싶어도 못 해줘. 이년아. 네가 빚 팔아, 집 팔아갖고, 어? 빚 해결하고 나면 니년이 또 할 거니까 못 해준다고.
안 해, 안 해. 이제 죽어도 안 해. 죽어도 할 돈도 없고 그냥 남의 빚만 갚았어. 갚았으면 좋겠어. 집 팔아서라도. 이제 내가 내 나이에 아무것도 못해 엄마. 아, 나가는 돈만 없으면.
지랄도 하지 말고 살아.
아,
너는 주둥이만 터져갖고 주둥이로만 살으려고 그러니까.
엄마 나 그렇게 막 주둥이질 안 하는 거, 안 하잖아.
어?
남의 말 안 하고.
<laughs>
난 진짜 남의 말 안 하고 사는데 내 뭐 주제가 뭐, 뭐 내가 대단해서 남의 말까지 하고 살아. 아, 머리야. 아, 머리가 너무 아파요. 아, 머리가.
아버지가 오셨으니까 머리가 아파요. 그리고 좀 전에 얘기했던 거는 저도 어머니가 실려서 한 거니까 이해는 해주세요.
아, 예, 예.
원래 욕은 안 하는데, 예?
우리 엄마가 원래 욕 잘해요.
어, 그대로 실려서 그런 거니까 그거는 이해는 해주시라고.
예, 예.
어, 저보다 어른이니까 아무리 제자라고 해도 원래 신령님 전에서는 욕을 안 하는 거니까. 음.
그래도 엄마가 보고 싶어요. 우리 엄마가 보고 싶어요. 살아계실 때는 무섭고, 아, 왜 저래 그랬는데 그래도 내 부모가 최고더라고요.
머리는 아픈데 말은 자연스럽게 잘 나오네 이제.
우리 보살님 덕분이죠. 어디 가서 말문이 막혀갖고 맨날 뭐야.
말문은 됐네 이제. 그죠?
어떨 때는 진짜 말하고 싶어도 여기서 안 나오더라고요.
예.
여기서 턱 막혀갖고.
왜냐면 엄마나 아버지가 들어차야, 예? 그 전에 계셨던 조상들이 나가야 본인한테 그 말문을 다시 열어줄 거 아니야. 왜냐면 조상은 자기가 죽은 순간대로 들어오거든요.
아,
어? 혀가 말리고 속이 타들어가잖아. 농약을 먹고 옛날에는 뭐 청산가리인가 뭔가 그런 것도 있었잖아요.
네.
어. 그러니까 당연히 말이 안 나오지. 여기까지만 차는 거야. 그리고 말이 안 나올 때는 속도 타들어가는 것처럼 아프기도 하고 그래. 네. 아기 때 세 살, 한 다섯 살쯤 돼서 죽은 애기 없어요?
있어요.
누구야?
동생이요.
본인 동생?
네.
그럼 아까 애기 들어왔다고 한 게 본인 동생이었네?
머심의 동생.
응.
그 홍역으로.
응, 애기가 먼저 들어왔었다고 아까 얘기했잖아요. 애기 들어왔으니까 애기가 나오는 것처럼, 예? 어, 본인한테 확 치고 들어왔었거든. 응? 지금 얘기하는 것도 본인이 생각이 반이고요. 그지? 그 애기가 한 게 반이야.
음,
어? 음,
애기였을 때 죽었거든요.
음, 애기가 먼저 들어와, 원래.
아, 홍역으로 다섯 살 땐가?
어, 어. 조금만 기다려 보셔. 한 오월달, 예?
다 내년이요?
어, 한 오월달이나 돼야 뭔가 좀 풀릴 것 같아.
집은 나가겠어요.
어, 그때쯤 되면 나갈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아우, 아직도 몇 칠 개월 남았.
아, 칠 개월이고 지랄이고 나갈 거는 나갈 거예요. 아예 안 빠지고 하는 것보다는 나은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있어.
그 안까지 힘들어야 돼.
어.
이 집이라도 빨리 나가야지 빚 정리를 하고 남의 집 지하 셋방.
근데 안 해줄라고 그래, 자꾸만. 어머니랑 아버지랑 안 해줄라고 그래. 본인이 다른 사람 얘기했다는 게 아니고, 어? 만약에 그거를 해주잖아요?
네.
응? 본인이 뭔가 또 사고를 칠 것 같대. 어? 두 분이서 하는 말씀이 본인한테 문제를 해결을 해주잖아.
네.
본인은 조금만 편해지잖아? 그럼 뭔 사고를 또 친 거래. 그래서 못 해주겠대. 온 사방팔방이 막혀 있어야, 어? 본인은 엄한 짓을 안 하고 살 거라고.
제가 뭘 하려고는 많이 하기는 하는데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이게 어
아, 그거는 본인 지금 생각이고 다 막혀 있으니까 본인 생각이고, 부모님 존전에서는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근데 분명히 뭐를 할 거야. 집 팔리고 나면.
아니요. 팔, 팔, 집 팔면 남는 돈이 없어요.
아, 남은 돈이고 뭐고 마음이 편해지고 뭐 하면 잡생각이 들어가서 뭔가 또 움직이실 거라고. 그러니까 부모 전에서 자꾸만 막아선다고 그러잖아. 원래 부모님 전에서는 뭔가를 해결을 해주려고 그러지. 예? 막아놓을 생각은 안 한다고. 근데 본인이 사고를 칠 것 같대.
어?
사고 치면 안 되는데 더 이상.
남자 조심해. 남자 조심하라고. 내년에
남자 나 생각도 없는데요?
남자가 하나가 붙을 건데 남자 조심하라고. 엄한 인간한테 처맞고, 예? 똥수발 들고 살지 말고 나중에 내년 여름 들어서기 전에 남자가 하나가 들어올 거거든요. 조심하세요.
나 남자 새길 생각도 없어요.
자기 생각 지금은 없는 거지. 지금은 없는 거지.
나 남자 이갈려요.
아, 이 갈리는데 본인이 눈에 콩깍지가 씌우면 또 갈 겁니다. 그건 장담하지 마. 어?
아우, 나 안,
어떤 일에 대해서 장담하고 살지 마. 어?
난 이제 죽어도 안 만날 건데. 나 진짜 안 만날 거예요. 남자 이갈려.
들어올 거예요. 이가 이가 갈리고 뭐가 되던 남자는 들어와서 사는 걸로는 비치고요. 본인이, 예? 어, 그 남자한테 맞고 사는 거, 예? 음, 똥수발 들고 하는 것까지 보이니까 그건 알아서 하세요.
모든 차단을 시켜야 되겠네요. 아, 머리 아파.
남자를 만나도 똑바로 된 거를 만나지를 못하니까 맨날 만났다 하면은 사단이 나는 것들을 만나고, 예? 어디서 또라이 같은 것들만 만나니까 사단이 자꾸만 나지.
제대로 된 인간이 없어요. 내가 첫 단추부터 잘못 껴갖고 첫 단추를 잘못 만났는데요. 뭐.
그러니까 집은 나갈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집 나가요? 내년에, 내년에요?
나갈 거예요.
아, 제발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럼 빚 정리 좀 싹 하고 그러면은 더 이상 바랄 것도 없는데. 아, 머리 아파.
또 궁금한 거는요?
네?
또 궁금한 게 뭐냐고.
그냥 평탄하게 그냥
못 살아, 그거는. 죽을 때까지 평탄하게 사는 건 없어.
빚이라고 없이 살았으면 하는데 빚이 계속 있어야 돼요?
그거는 안 돼. 음, 계속 생겨. 어쩔 수 없이. 신의 기운이 많으신 분들은, 예? 몸뚱아리가 많이 아프고 금전에 환란이 나고, 예? 숟갈몽둥이만 딱 두 개가 남아야 신을 받아서 간다고 그러잖아? 그죠? 그만큼 굴곡진 인생이 많아요. 어? 내가 돈을 벌만하면 그게 없어지든지 아니면 내가 사기를 당한다든지, 어? 누가 내 돈을 갖고 도망간다든지 해서 금전은 계속 없으라는 형국이 많으니까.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사연 많게 살아야 되네요.
그렇다고 지금 신 받을 거예요?
너무 늦었죠.
음. 너무 많이 늦었죠.
네. 저도 그걸 후회해요. 지나고 나서. 너무 제 사- 인생이 꼬이니까 지나고 나서. 근데 이미 때는 늦은 거예요. 나이상으로. 하기가 너무 힘든 나이가 돼버렸어요.
아버지 어머니 화장을 했어요?
아니요. 모셨어요.
아, 불에 타서 죽은 사람이 누군데 또 들어와? 예?
우리 제가 알- 아는 상황까지는 불에 타서 죽은 사람 없는데요.
아니요, 불에 타서 죽었다는 사람이 들어온다니까 지금? 집에 불이 났던지 뭐가 되는데 그 안에 있다가 죽었다든지 한 사람도 들어와. 그래서 본인 가만히 있다가 열이 확 나잖아요.
네, 네, 네.
어? 있지? 그게 그분이야. 어?